직장에서 근로소득이 발생하는 동안은 매월 받는 배당금을 단 한 푼도 1달러도 인출을 하지 않고 모든 배당금을 다 재투자를 했어요. 처음에 그 은퇴를 결심하고 이제 종신보험이나 여러 가지 뭐 소형 오피스텔이나 이런 투자한 금액 저기 것들을 처분해서 3억 원 정도로 2년 동안 QYLD ETF라는 한 종목을 배당을 이제 월 100에서 150만 원을 받으면 2년 동안 계속 그걸 매수를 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랬더니 딱 2년을 매수했더니 QYLD 1000주라는 ETF가 적립이 되더라고요. 제가 1000주 적립하는 게 목표였거든요.
네.
근데 그 QYLD ETF라는 고배당 ETF 1000주를 적립했더니 매월 저에게 20만 원이라는 현금 소득이 QYLD 1000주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 ETF는 내가 원금을 지키고 이미 배당으로 만든 자본소득으로 만든 ETF잖아요. 그러면 절대 그 ETF를 팔 필요가 없겠죠.
네.
그러면 이 ETF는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 저한테 배당연금을 선물해 주는 거죠.